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낚시 가기 전에 제가 이 평상시에 이 고생을 많이 하고 있는 이 엘보 때문에 전에도 한번 이렇게 제가 리뷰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 제가 조금 공부를 더해서 <laughs> 방법을 바꿔봤습니다. 이 바깥쪽에 지금 이 파스 붙여놓은 쪽이 지금 테니스 엘보라고 하죠. 그렇게 부르는데 팔꿈치 이 돌출 부분의 통증 때문에 낚시를 하기가 상당히 힘들죠. 낚시꾼들이 제일 이 괴로워하는 이 엘보, 이 바깥쪽에 있는, 있는 통증이 우리가 보통 음, 테니스 엘보라고 하는데 이 방향을 바꿔서요. 어, 지금 이 안쪽에 안쪽에 이 밑쪽이죠. 밑쪽 돌출 부분의 통증을 우리가 골프 엘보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 오른손에는 골프 엘보고요. 좌측에는 테니스 엘보입니다. 이 두, 두 군데가 지금 다 아파서 어, 애시당초 처음에는 이 우측에, 좌측에만 아파서 우측을 사용을 많이 하다 보니까 또 이런 또 불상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에, 얼마 전에 스트레칭 하는 방법을 제가 이 리뷰한 적도 있지만 그렇게 해도 큰 효과를 제가 얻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또 방법을 달리해서 어, 요번에는 좀 <laughs> 특별한 방법으로 지금 어, 제가 공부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뭐 약 한 이 주 정도 하고 있어요. 이 주 정도 하고 있는데 아, 상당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이 엘보라는 이 통증은 어, 제가 낚시를 하면서 어린 나이에서부터 많이 겪어왔던 그런 통증이에요. 이게 어, 나았다가 또 다시 재발하고 나았다가 재발하고 이러는데 어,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제 운동을 많이 안 하니까 이 근육들이 이렇게 많이 사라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 엘보는 단순하게 그냥 우리가 병원에 가서 주사 맞고 이렇게 재활 훈련을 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이래 봤을 땐 이 엘보 주위에 있는 부분들의 근육을 키우는 방법, 이 방법만이 아마 제일 효과적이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운동요법을 통해서 나름대로 <laughs> 공부를 좀 해서 좀 영상으로 남기려고 하고 있는데, 한번 뭐 밑자 본전이니까 한번 사용 한번 해보시고 좋은 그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어지는 영상은 어, 엘보의 좋은 운동법입니다. 자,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이렇게 반복을 하는데요. 양쪽 팔을 옆구리에 붙이셔야 됩니다. 붙이신 다음에 내려갈 때 내뱉고 올라올 때 들이쉽니다. 이렇게 어, 십오 회 정도 어, 처음에 이 주간은 이렇게 시작을 하고요. 이 주 정도가 지나면은 약 삼십 회에서 사십 회 정도 숫자를 늘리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조금 속도를 내서 영상이기 때문에 그렇게 했는데 천천히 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물통을 들고요, 뒤로 돌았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향해서 양쪽 팔을 뻗어 줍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뒤로 내려갑니다. 다시 세우고, 다시 내려가고, 다시 세우고. 자, 구부릴 때 들이쉬고, 올릴 때 내뱉고, 이렇게 열다섯 번을 이 주간 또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앞, 앞에 서두에 나왔던 안아 올리는 방법, 안아 올리는 방법과 이게 들어서 내리는 방법을 한 세트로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이 주간은 열다섯 개 정도 하시고, 이 주 뒤부터는 삼십 개에서 사십 개 정도, 하루에 한 사, 오, 육 회 정도 그렇게 되풀이 하시면 됩니다. 이 물통 무게가요, 하나에 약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나오는데 제한테는 이게 제일 적합한 것 같습니다. 이게 조금 가볍거나 조금 무거워도 큰, 어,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어, 제가, 어, 이걸 느낀 건데요. 이 엘보는 병원에서 주사를 맞고 여러 가지 스트레칭을 한다고 해서 낫는 게 아닌, 아닌 것 같아요. 주변에 있는 그 근육들을, 근육들을 살려서 이 붙들어주는 이런 작용을 해야 아마도, 어, 건강해지지 않겠나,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이 운동을 통해서 그 엘보 주변에 근육을 생성시켜야만이 이 재발이 안 됩니다. 제가 계속 재발이 되고 또 아팠다가 재발이 되고 아팠다가 재, 재발이 되고 하는데 이게 다 근육이 빠져나가서 그런 영향인 것 같습니다. 아, 늦게나마 이 공부를 좀 해서요. 어, 약 지금 뭐 이 주 넘게 하고 있는데 통증이 많이 사라졌어요. 한 달 내지 두 달 지나면 이 통증을 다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도 이 운동을 통해서 건강한 낚시가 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막 도착해서 낚시 다 펴놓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laughs> 날이 조금 풀려서 그나마 조금 살겠는데요. 어, 그래도 또, 어, 열 시가 넘어가면 많이 추워질 거로 예상을 합니다. 오늘 만약에 붕어를 잡는다면 이천이십삼 년도 첫 붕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미끼 끼워서 낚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월 달이 들어섰는데요. 아, 이십삼 년도에 제가 처음 이제 밤낚시를 합니다. 어, 물론 번개 출조지만은, 어, 유독 올해는 추위가 오래 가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제가 일월 이십오일부터 밤낚시를 들어갔는데 <laughs> 올해는 지금 이월이 넘어서, 어, 밤낚시를 합니다. 아, 날씨가 좀 괴팍스럽죠? 어, 갑자기 막 이렇게 너무 추우니까 아주 그냥 정신을 못 차리겠습니다. 아, 그래도 이 모처럼만 해요. 지금 <laughs> 찌를 보고 있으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어, 입질을 해주면 참 좋으련만, 아, 그건 어, 어차피 뭐 붕어 마음이니까 일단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중간에, 중간에 입질합니다. 아이고, 웬일이야. 아따, 깜짝 놀랐네. 슬쩍 한번 들고 마네. 아따, 모처럼만 했지. 움직이는 걸 보니까 그냥 <laughs> 가슴이 다 콩닥거리네.
중간에 입질합니다. 그렇지.
붙어 있는데, 그렇지. 올라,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받았어. 아, 용씨 알림 좋다. 네. 월척 되겠는데. 뜰, 뜰채를 안 쓸라 했는데 써야 되겠어요. 아이고, 팔이야. 아이고, 참. 아이고, 좋다. 아따, 아따, 잘생겼다. 아따, 잘생겼어요. 이야, 빵 좋으네. 한 삼십이까지는 나오겠어요. 이야, 잘생겼다. 올해 첫 올척입니다. 아따, 고기 좋다. 자, 보내주겠습니다. 바로. 그렇지. 아, 또 여기 앞에 좀 이렇게 자리가 좀 불편해요. 턱이 져가지고, 아유, 한 이 미터 정도 지금 위에 올라와서 하고 있는데 애를 먹겠어요. 아따, 붕어 참 잘생겼네. 일단은 올해도 역시 삼십오 허리급 이상만 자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올척급은 그냥 바로 방생입니다. 올해는 이 낙동강 수위가 좀 많이 떨어져 있는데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일월 말에 이제 물을 다시 받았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 지금 이월이 되도록 그 물을 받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 요 낙동강 주변의 새수로 쪽에는 지금 물이 없어서요. 어, 낚시하기가 상당히 힘이 듭니다. 물론 뭐, 어, 아주 추워서 이번 연도 같은 경우에는 낚시도 일찍 시작을 못 하겠지만, 어, 또 이 수위도 지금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 이유를 모르겠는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일월 이십오일 날 아마 수문에 물, 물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일월 이십팔일 날 제가 첫 출조해서 월척 몇 마리 잡았던 기억이 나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위가 오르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 주변의 수로 쪽에 좀 낚시하기가 아주 까다로울 것 같습니다. 빨리 정상 수위가 돼야 이거 뭐 <laughs> 여기저기 쑤셔 볼 건데, 어, 조바심이 자꾸 생깁니다. 중간에 입질합니다. 올라옵니다. 받았어. 와, 크다 이거. 어이구. 에이. 어휴. 어휴. 저, 저, 저. 좌측에 감아버렸어. 에이. 씨알 좋은데. 됐다. 부럽다. 아, 팔이 아팠어. 아, 씨알 좋다 이거. 씨알 좋아요. 와, 아까 거보다 더 큰데. 와, 허리급 되겠는데. 아따 크다 이거. 허리급, 허리급 되겠네 이거. 와, 대단합니다. 대단해. 이야. 와, 허리급 되겠는데 이거는. 이야, 고기 좋습니다. 후. 이야, 고기 좋다. 올해 두 번째 올척입니다. 아, 허리급 되겠는데 이걸 <laughs> 삼십, 삼십 한 사밖에 안 되겠네. <laughs> 에이, 허리급 이하는 자, 출전 안 될라 그랬는데, 네, 한 삼십사 정도 되겠어요. <laughs> 에이, 아따, 그래도 기분 좋다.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그렇죠. 아따, 비린내. <laughs> 오랜만에 비린내 맡기 좋으네. 네, 이제 황홀했던 시간들도 지나갔고, 아, 이제 황홀했던 순간들을 뒤로 하고 대를 젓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또 한참 걸어 나가야 됩니다. <laughs> 아, 오늘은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도.